부양가족이 있다면 부양가족 1인당 연간 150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양가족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세 가지의 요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혜움 이재희 세무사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연말 연초에 꼭 생각나는 것이 있죠. 바로 13월의 월급이라고도 불리는 연말정산입니다. 연말정산이 13월의 월급이 될 수 있도록 절세 팁은 없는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양가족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부양가족으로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가족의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또 맞벌이 부부처럼 가족 중에 소득자가 많은 경우에는 누구의 부양가족으로 등록을 하는 것이 유리한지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말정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월 급여명세서를 받아보시면 원천세라고 급여에서 떼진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회사는 급여를 지급할 때 근로자의 소득세를 약식으로 계산해서 떼뒀다가 국가에 납부를 합니다. 이를 원천징수라고 하는데요. 이건 제대로 계산된 소득세가 아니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정산이 필요한데 이걸 연말정산이라고 합니다. 부양가족이란 내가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가족을 말해요. 부양가족이 있다면 부양가족 1인당 연간 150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양가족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세 가지의 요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째는 소득 요건입니다. 부양가족으로 등록하려는 가족의 소득이 연간으로 100만 원이 넘으면 안 됩니다. 근로소득만 있는 부양가족이라면 총 급여가 연간 500만 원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소득이란 근로소득, 사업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 등 모든 소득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머니를 부양가족으로 등록하려고 하는데 어머니가 부동산 임대소득이 월세를 매월 50만 원씩 받는다 하면 연간으로 600만 원이기 때문에 부양가족으로 등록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나이 요건입니다. 본인과 배우자는 나이 요건이 없지만 자녀는 만 20세 이하여야 하고 부모나 조부모는 만 60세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1학년인 자녀와 대학을 다니는 23살 자녀가 있다면 고등학생 자녀만 부양가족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거 요건이 있습니다. 동거 요건은 주민등록상에 같은 주소지에 거주해야 한다는 의미인데요. 보통 부모나 조부모의 경우는 만약에 함께 거주하지 않아도 실질적으로 부양하고 있다고 인정된다면 부양가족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부양가족 공제나 다른 기타 공제들을 가족 중에 누구의 공제 금액으로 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맞벌이 부부의 경우 그 자녀나 부모님을 부부 중에 누구의 부양가족으로 등록하는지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소득이 높은 배우자가 공제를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예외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의료비 공제의 경우인데요. 의료비 공제는 총 급여의 3%가 넘는 금액을 의료비로 지출한 경우 그 넘는 금액에 대해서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소득 금액이 낮은 분이 의료비 공제를 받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용카드 공제는 의료비 공제처럼 부부 중에 한쪽으로 몰아서 공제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애초에 쓸 때부터 소득이 높은 배우자의 명의로 신용카드를 발급받아서 사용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연말정산은 작년 소득에 대한 세금을 이번에 정산하는 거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절세를 할 수 있는 것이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양가족으로 추가를 할 수 있는지, 또 공제를 누가 받는 것이 유리한지 등과 같은 절세 팁을 이용해서 올해 연말정산도 환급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연말정산 중에 부양가족에 대한 말씀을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혜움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무법인 혜움 이재희 세무사였습니다.